자산관리 에피소드 17, 아무도 안 알려준 해외투자 완전 꿀팁. 안녕하세요. 윤한삼 유니나네입니다. 자산관리 에피소드 17 장기 해외투자 꿀팁 공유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망해도 3대가 먹고 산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왠지 저랑은 관련 없는 이야기 같은데 이번 영상은 무슨 주제로 할까 고민하면서 재밌는 기사를 보게 됐습니다. 부자가 망해도 3대가 먹고 산다. 일본의 이야기입니다. 지난해 일본은 1690억 달러의 경상수지 흑자 중 상품수지가 300억 달러, 소득수지가 2000억 달러라고 합니다. 우선 용어 정리 먼저 해보겠습니다. 국가 간 경상적 거래인 경상수지 중 상품수지는 무역수익, 소득수지는 배당, 이자수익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본 한 해 수익 194조 원 중 230조 원을 국외 이자와 배당으로 벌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와 비교를 해보면 2020년 경상수지 각각 우리나라 86조 원, 일본 194조 원, 그중 1에서 무역으로 번 돈 우리나라 94조 원, 일본 34조 원, 배당 및 이자 수익으로 번 돈 우리나라 13조 원, 일본 230조 원입니다. 일본의 소득수지 수치는 경상수지 중 118%에 해당합니다. 일본의 소득수지 스케일 참 극단적인 예인 게 일본은 해외 순자산 보유 세계 1위라고 합니다. 요즘 세대들이 추구하는 삶의 가치관인 파이어족 아시죠? 나이가 들어도 금전 때문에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닌 내가 하고 싶은 것 하면서 살기 위해 빨리 은퇴자금을 마련하는 것을 말합니다. 단순히 근로소득을 그만하겠다가 아니라 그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통해 근로소득을 창출하자 또한 파이어족의 하나의 가치관입니다. 저는 사실 이 기사를 보면서 일본을 국가가 아닌 개인으로 보면 필요한 은퇴자금을 모두 마련한 부자로 보였습니다. 우리나라는 개발하고 물건 만들고 수출하는 상품 수지의 근로소득을, 일본은 누군가가 열심히 일하는 회사에 투자하여 배당, 이자소득 얻는 소득수지의 자산소득을 주 경상수지로 삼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자, 배당, 소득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외 투자입니다. 제 친구는 디즈니 만화와 디즈니랜드 등 디즈니를 매우 좋아합니다. 그래서 디즈니 주식을 구매했습니다. 저희 언니는 스타벅스 커피를 좋아합니다. 자동 충전까지 걸어두고 열심히 출근 도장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벅스 주식을 구매했습니다. 저는 제 주변 친구들이 아이폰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애플 주식 구매했습니다. 해외 주식 너무 별거 없죠? 그럼 왜 해외 주식, 해외 주식 하는 걸까요? 우선 당연히 리스크 분산이 되겠죠? 그리고 성장 속도도 있습니다. 미국 시장은 글로벌을 선도하고 있고 중국의 성장 속도는 어마무시한데 굳이 안 살 이유가 없죠. 그래서 연금은 미국, 중국 분산을 해뒀고 중국 주식은 제가 잘 아는 분야가 아니어서 펀드로, 미국에는 개별 주식 일부와 다량의 ETF까지 해서 제 전체 자산 중 10%를 미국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 기술 기반 회사입니다. 여기서 몇 개나 이용하시나요? 많으면 5개까지 이용하실 텐데 저는 마이크로소프트는 컴퓨터 운영체제로, 구글은 크롬, 플레이스토어 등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외엔 직접적으로 돈도 시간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이 회사들의 이익을 나눠 갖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단적인 예로 페이스북을 들어보겠습니다. 페이스북의 자회사인 인스타 아시죠? 네이버는 파워블로거라고 하는데 인스타에서 유명한 사람을 뭐라고 하나요? 저는 인스타를 안 해서 잘 모르는데 우선 인스타 왕이라고 칭하면 인스타 왕들은 인스타라는 매체를 통해 수익을 창출합니다. 이걸 다시 생각해보면 인스타 왕들은 인스타라는 상가 안에서 장사를 하고 있고 저는 인스타라는 건물의 이익을 나눠 갖는 건물주 중 소액 지분을 가진 한 사람입니다. 건물주라는 위치와 다르게 애석하게도 저는 인스타에 시간이나 돈 어떠한 것도 소비하지 않고 오로지 수익만 챙겨갑니다. 여러분, 부메랑 아시죠? 저의 소비의 대부분은 부메랑이 되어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인스타 상가에서 쇼핑을 하며 돈도 시간도 모두 흐르는 대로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어떻게 저 많은 회사들의 건물주가 되었는지. 그 방법은 바로 QQQ란 ETF를 구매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주식 안 해도 다우와 나스닥이란 단어 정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다우는 미국 안전기업 30개의 지수이고 나스닥은 기술주 중심의 지수입니다. 기술주 중심의 QQQ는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ETF입니다. S&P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국 코스피 200과 비슷한 개념인데 이 지수를 추종한 ETF SPY입니다. 저는 SPY도 갖고 있습니다. QQQ와 SPY 정도 큰 범위의 ETF라면 특정 산업을 넘어 전세계 전반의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열심히 버는 근로소득으로 좋은 그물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소개한 해외투자 꿀팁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해를 돕고자 유독 많은 예를 들었습니다. 일본의 자산소득, 파이어족, 부메랑, 그물로 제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 꼭 곱씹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 정보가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유용한 정보 갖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